풍족하면서도 자신의 부모님을 돌보지 않으면 나중에 자녀들로부터 버릴, 버림을 받을 것이니 그것이 파멸에 이르는 원인이 된다 그랬습니다. 그러니까 내가 하는 것들을 보여줘야 돼요. 내가, 내가 보여주고 스님을 잘 공양 올리고 부모님 잘 모시고 주위 사람들 잘 하는 것들을 보여주는 것이 보이지 않는 큰 교육이다는 게 있습니다. 뭐 저 같은 경우도 사실 저희 속가의 부모님은 남한테 해를 끼치는 거를 제가 본 적이 없어요. 당하는 건 내가 몇 번 봤는데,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그게 좀 원망스럽기도 하지. 왜 저렇게 착하시기만 한가 했더니 어느 순간 나도 이렇게 지나고 나니까 남을 해코지 하는 게 너무 불편한 거지. 어, 못되게 하는 게 불편하고 그게 할 수가 없는 그런 게 몸이 돼버렸더라고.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교육의 힘이 이렇게 크다는 것입니다.